네.
푸니도 뭐
어, 저는 뭐, 전 머리까지 막 헤드뱅잉 열심히 하겠다고 머리까지 기르고.
네네.
제대로 뺀 락 아니었나?
아, 그쵸. 아, 하, 사실 중학교 때 어쿠스틱 밴드도 한번 친구들이랑 만들려고 했었어요.
어?
음.
아, 창.
어.
저 그건 했었어요. 교회, 교회에서.
네네네. 아, 교회.
네.
아, 교회 이제 악기 찬양단 해가지고.
네네네네, 네네네네.
어.
다 미칠 때까지 탈진할 때까지. Keep out of my way, keep out of my way. Everybody move out of the way. Keep out of my way, keep out of my way. Everybody move out of.
봐봐, 푸니까지 알고 있잖아.
아, 어, 저
이
네.
사실 아는, 아는 이유가 크라잉넛 선배님들이
그니까 다 아는 거야.
네.
시카고 와서 공연한 적이 있어요.
어, 우와, 우와.
와우!
어,
언제요?
저, 어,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고등학교 뭐 진짜 학생 때, 중학교 막 고등학교 때.
에, 아, 고등학교, 고등학교 때. 그래서 네, 저 한국 친구들이 이제 어, 한국 락밴드 이거 한국 왔는데 같이 가고 싶냐고 그래서 어, 한국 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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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하고 같이 가서 들었었어요.
음. 네네네. 음흠. 아, 그렇군요.
약간 이제 우리 때
그래서 그때, 예, 예.
네.
락을 좀 대중화에 가장 앞서셨던 좀
네.
음.
대중적인 대표적인 크라잉넛 선배님들하고 노브레인 선배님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자.
약간 좀
어, 저 생각해보니까 아, 지금, 지금 없어졌다. 근데 그, 그 기타리스트 분이 이제 공연을 하면요, 픽이 엄청 빨리 닳아요.
네네.
음,
그래서 이렇게 하고 어딘가에 픽을 이렇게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고 쓰다가 이렇게 그냥 버리거든요.
음흠.
공연 중에
그거 이렇게 주웠었어요, 무대에서.
와, 야,
아,
우와.
그런 거 이제 예, 학생 때 잡으면 엄청
귀여워.
네.
좋잖아요.
어.
그래서 와 하고 어, 난 락스타가 <laughs> 내 길인가 봐.
네.
<laughs>
다들 학생.
<laughs> 아, 뭔가 락을 다시 듣고 싶게 하는, 저 고등학교 때까지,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진짜
아, 맞아.
네네.
락밖에 안 들었었거든요.
아, 진짜 완전 락앤롤.
어, 아, 저 데뷔 초 때도 아마 락 엄청 들었던 것 같은데요? 기억 안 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차 안에서 항상 자면서, 그쵸?
예, 맞아.
락,
어떻게 자면서 듣지?
엄청 시끄럽게.
락 엄청 시끄럽게 이렇게 켜놓고.
음.
아, 그게 그 형들 목 푸는 것보다 그래도 조용해가지고.
음.
아. <laughs>
목, 목 열심히
그쵸.
<laughs>
풀었죠.